이젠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심코 주차했던 그 골목, 잠깐 차를 댔던 그 인도 위, 이제는 단 몇 분 만에 십만 원이 넘는 과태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최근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령에 따라 주정차 과태료가 점진적으로 인상되고 있고 단속 기준 또한 갈수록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구역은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예전엔 봐주던 구역조차 이제는 가차없이 찍힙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한 단속 강화 수준이 아닙니다. 과태료 금액 자체가 두 배 가까이 오르는 구간도 있기 때문이죠. 그 대상은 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일상적인 장소들이라 많은 분들이 인식하지 못한 채 찍히고 계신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중장년층, 특히 운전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일수록 예전 방식 그대로 운전하다간 큰 코 다치게 생겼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변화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도로교통법과 그 시행령은 최근 몇 년간 순차적으로 개정되며 주정차 위반에 대한 과태료와 범칙금 기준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린이 보호구역과 소화전 주변 등 일부 구역은 기존보다 최대 두 배 가까이 인상되었거나 인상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승용차 기준으로 소화전 앞 불법 주차 시 과태료는 기존 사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인상된 지역이 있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기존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조정된 사례도 있습니다. 화물차는 최대 십삼만 원까지 부과된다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한꺼번에 전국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각 지자체 및 경찰청, 교통부처의 지침에 따라 점진적 확대 적용이 진행 중이라는 것이 분명한 현실입니다. 단속 방식도 갈수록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속 요원이 직접 찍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차량 위치와 시간, 구역을 인식해서 자동 발부하는 시스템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엔 눈치 보고 오 분 세워둬도 괜찮았던 상황, 이젠 카메라가 그 오 분을 정확히 인식해버립니다. 잠깐이었는데요 라는 말, 이제는 소용이 없습니다. 더 조심해야 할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단속 구역이 점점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특히 화재 진압, 긴급 차량 진입을 방해하는 주정차에 대해 더 강력한 처벌과 실시간 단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소방도로 막혀서 생명을 잃는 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시야를 가린 차 때문에 생긴 교통사고, 이런 끔찍한 현실을 막기 위한 선택이라는 겁니다. 과태료 인상은 단지 돈 문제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라는 거죠.
하지만 솔직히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뭐가 바뀐 건지 어디까지가 금지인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 자주 들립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할 의외로 많이들 찍히는 세 가지 금지 구역, 이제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횡단보도 앞 십 미터 이내 구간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할 수 있는 구역이죠. 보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고 시야가 가려지면 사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이 구역은 전국 어디서든 강력하게 단속됩니다. 두 번째, 인도 위 주차입니다. 차 다니는 도로에 세울 데 없으니까 인도에 반쯤 올려놓는 거 다들 하지 않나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인도는 차가 아닌 사람의 공간입니다. 반쯤 올리든 두 바퀴만 걸쳤든 관계없습니다. 에이아이 단속 카메라는 타이어 하나라도 인도에 걸쳐 있으면 불법 주정차로 인식하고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세 번째, 교차로 모퉁이 오 미터 이내입니다. 특히 골목길 교차로는 주차하기 좋아 보이지만 교통 흐름을 막거나 사고 위험을 유발하는 포인트로 분류됩니다. 문제는 이 세 곳 모두 우리가 무심코 혹은 관행처럼 주차하는 장소라는 겁니다. 잠깐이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세웠다가 카메라에 찍히고 나중에 통지서 받고 당황하게 되는 거죠. 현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보시면 더 와닿으실 겁니다. 경기도의 한 육십 대 운전자 김모 씨는 동네 병원 앞에서 약 타러 간 사이 잠시 세워둔 차량이 주정차 단속에 걸렸습니다. 비상등을 켜고 차 안에 동승자가 있었지만 단속 시스템은 그런 걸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단속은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차량의 위치와 시간, 구역 정보가 자동 분석되어 위반 여부가 판단되는 구조죠. 타이어 하나라도 금지 구역에 걸쳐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단속 사유가 됩니다. 심지어 차량에 사람이 타 있든 없든 상관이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서울의 한 주택가 골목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씨는 좁은 골목 담벼락 쪽에 차를 반쯤 올려두는 방식으로 주차를 해왔습니다. 예전부터 모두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해당 지형이 에이아이 주정차 단속 시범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자동 시스템에 의해 계속 과태료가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총 이십사만 원을 냈다는 그의 말이 허투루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속을 피하는 게 아니라 걸릴 상황을 미리 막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첫 번째 습관, 주차 전 표지판 확인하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표지판을 그냥 지나치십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 소화전, 횡단보도 주변엔 작은 안내판이나 노면 표시가 분명히 있지만 익숙함 때문에 그냥 지나게 되는 거죠. 한 번이라도 고개를 돌려서 확인하면 팔만 원짜리 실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 씨씨티비가 없는 데가 아니라 공식 유료 주차장을 찾는 것. 돈 아까워서 안 쓰는 분들 많지만 한 번 찍히면 그 돈의 몇 배가 나갑니다. 유료 주차장은 안전구역입니다. 공영 주차장, 민간 빌딩 주차장, 동네 상가 제휴 주차장 등 가성비 좋은 선택지를 평소에 체크해두면 훨씬 경제적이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합니다. 세 번째 습관, 스스로 만든 내 차 주차 체크리스트 갖기. 예를 들면 이런 항목이죠. 첫째, 여기가 횡단보도 근처인가? 둘째, 인도에 바퀴가 걸쳐 있지는 않나? 셋째, 교차로 모퉁이 근처인가? 넷째, 시간대가 금지 시간은 아닌가? 다섯째, 씨씨티비가 있는가? 이런 리스트를 머릿속에만이라도 넣고 다니면 단속보다 한 발 앞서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운전자분들께 이런 변화는 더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엔 괜찮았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엄격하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세상이 바뀌었고, 기술이 바뀌었고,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단속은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 운전은 익숙한데 세상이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익숙함이 내 습관을 고집하게 만들면 그게 결국 불이익으로 돌아오는 시대가 된 거죠. 단속을 피하는 비결은 없습니다. 다만 기준을 먼저 알고 내가 먼저 조심하면 불필요한 낭비와 오해, 억울함을 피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단속이 심해졌을까? 그냥 벌금 더 그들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솔직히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주정차 과태료 강화의 흐름을 들여다보면 단순히 돈을 걷기 위한 게 아니라 사고 예방이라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어린이 보호구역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최근 수년간 전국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 중 상당수가 주차 차량에 가려서 보행자를 못 본 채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예를 들어 주차된 차 뒤에서 갑자기 어린이가 튀어나왔을 때 운전자는 앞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시야를 가리는 한 대가 한 생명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사고가 반복되자 정부는 보호구역 내 주정차 자체를 금지하거나 과태료를 대폭 인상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단속 대상은 이제 단지 불법 주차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주차인 겁니다.
소방차 진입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재가 났을 때 소방차가 단 몇 분 지연됐다는 이유로 전 재산이 불타버린 사례가 여러 번 있었고, 그 이유가 좁은 골목길의 불법 주차였던 경우 전국적으로 뉴스가 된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와 지자체는 소방시설 주변의 불법 주차를 특수단속 구역으로 지정하고 에이아이 기반 카메라로 상시 감시하고 있습니다. 벌금은 이전보다 두 배 가까이 인상된 경우도 있고, 반복 위반 시에는 현잉, 벌점, 보험료 인상까지 여러 형태의 페널티가 함께 부과됩니다. 이건 이제 단속이 아니라 정책입니다. 그리고 이 정책은 앞으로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대응은 단 하나입니다. 기준을 외우는 것보다 습관을 바꾸는 것. 특히 오래 운전하신 분들일수록 몸에 밴 관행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엔 괜찮았던 방식이 이제는 위법이 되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이걸 억울하다고만 느낄 수는 없습니다. 세상이 바뀌었고, 기준도 바뀌었고, 기술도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건 내 차가 찍힐 가능성은 늘어났지만 피할 방법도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차는 내 편의를 위한 게 아니라 모두의 안전을 지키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시선 하나, 그 습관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